해외발 항공편 입국자를 대상으로 하는 호텔 격리 의무화 조치가 월요일인 오는 이십이일부로 전격 시행됩니다. 저스틴 트루도 총리는 십이일 정례 기자회견을 통해 캐나다로 입국하는 한국 여행객들을 상대로 코로나십구 피씨알 재검사를 시행하고 지정 호텔 시설에서 삼 일간 격리하도록 하는 조치를 이십이일부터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발표에 따르면 입국자들은 밴쿠버, 캘거리, 토론토, 몬트리올 등 네 개 국제공항 가운데 캐나다에 처음 도착하는 도시의 호텔을 예약해야 합니다. 호텔 예약 정보는 오는 십팔일 목요일부터 온라인으로 제공됩니다. 단 환승객의 경우 코로나십구 음성 결과 시 최종 목적지로 가는 환승 비행기를 탑승 후 자택에서 이 주간 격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양성이 나올 경우에는 정부 지정시설에서 계속해서 머물러야 합니다. 각 여행객들은 출발 전 미리 숙박을 선택하고 예약을 마칠 수 있습니다. 숙박 가격에는 객실과 식사, 청소, 그리고 감염 예방 및 통제 조치, 또 교통 및 보안과 관련된 비용이 포함됩니다. 정부는 앞서 삼 일간의 호텔 격리 투숙 비용을 이천 달러로 추산했으나 격리 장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비씨주 정부가 비씨주 방문객을 막기 위해 추가 제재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존 호건 비씨주 수상은 십일 오후 정례 기자회견에서 우리 정부의 최대 과제는 코로나십구로부터 우리 주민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라며 다른 주에서 오는 비씨주 여행객을 차단하기 위한 여러 계획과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씨주 당국은 코로나십구의 이 차 확산이 비씨에서 본격화되던 지난해 말부터 비필수 여행 금지령을 시행하고 있고, 호건 수상은 지난 일월 기자회견을 통해 다른 지역 주민들의 비씨주 방문을 막기 위해 법적 조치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히는 등 비씨 내 여행은 강력히 억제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여행지에서는 다른 주에서 방문하는 여행객들이 목격되고 있고, 최근 비씨를 대표하는 리조트인 휘슬러에서 심각한 수준의 지역 감염이 일어나기도 해 여행객으로 인한 바이러스 확산 발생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날씨가 좋아지기 시작하는 삼월 중순부터는 전국적으로 봄방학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앞서 여행에 대한 추가 제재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에 호건 수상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마음이 아프지만 팬데믹이 끝날 때까지 우리는 다른 지역에서 오는 방문객을 환영하지 않는다며 모든 비씨 주민들도 타 지역으로의 여행을 피하고 다른 주의 수상 역시 이와 같은 메시지를 각자의 주민들에게 전달해 주기를 희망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위반으로 벌금 처분을 받은 비씨 주민 대다수가 현재 벌금을 미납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일일 비씨 공영보험사 아이씨비씨가 발표한 통계자료에 따르면 일월 말까지 위반자의 단 십이 퍼센트만이 납부를 완료했고 오십일 퍼센트는 이의 신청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까지 코로나십구 관련 벌금 티켓이 발행된 건수는 총 삼백칠십칠 건으로 벌금액은 총 삼십오만 이천 달러에 달합니다. 이 중 사십 건이 납부 처리됐고 백육십사 건은 이의 신청이 제기된 상태입니다.
자가격리법 위반으로 발생된 여든세 장의 연방 티켓 중에서는 총 일곱 장만이 납부 완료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이씨비씨에 따르면 현재 법원을 통해 서른한 명이 추가로 이의 신청을 하고 있으며 열네 명이 유죄 판결을 받았고 서른한 명이 취소됐거나 진행 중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각에서는 벌금 티켓 미납률이 갈수록 높아져 기존과 다른 대책이 필요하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수칙 위반으로 발행된 벌금을 내지 않아도 당장 처벌이 이뤄지지 않기 때문에 미납 벌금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비씨주의 사라 레이먼 변호사는 일부 벌금 미납자들은 향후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법안이 바뀔 수 있다는 점을 이용해 납부를 미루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호프 인근 코퀴할라 하이웨이에서 연쇄 추돌 사고가 일어나 한 명이 숨졌습니다. 알씨엠피에 따르면 지난 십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삼 번 하이웨이 분기점으로부터 북쪽으로 오 킬로미터 떨어진 오 번 하이웨이에서 차량 이십여 대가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추돌 사고로 인해 픽업 트럭을 운전하던 사우스 오카나간 출신의 사십 대 남성과 그의 애완견이 숨졌습니다. 또한 삼십여 명이 부상을 당했는데 이 중 다섯 명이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프레이저밸리 도로교통실에 따르면 픽업 트럭이 미끄러운 커브길에서 멈춰서면서 사고가 시작됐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차도 길에서 미끄러져 화물 트럭과 충돌해 경찰관 한 명이 부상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약 스무 명의 승객이 탄 고속버스도 사고 차량 중 하나였지만 모든 승객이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있어 부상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사고 당시 도로는 이틀 전 내린 눈 위에 또 눈이 쌓였고 당일 새벽 기온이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면서 매우 미끄러운 상태였습니다. 코키알라 하이웨이는 겨울철 내리는 눈과 추운 날씨로 인해 위험한 도로로 평정이 나 있는 곳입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사고를 수습하기 위해 약 열세 대의 앰뷸런스와 세 대의 에어 앰뷸런스가 투입됐고 코키알라 하이웨이 일부 도로가 약 열두 시간 동안 통제됐다가 사고 당일 밤 열 시가 되어서야 통행이 재개됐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비씨주 남부 지역은 이번 주 내내 강추위가 이어지고 눈도 예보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의 도로 상황은 한동안 좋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